아니면 그냥 갈게요, 일단. <laughs> 감사합니다.
헬미주 금봉 수지코인 집중이야. 와, 좋다. <laughs> 후원 타겟팅 다 잡아놓으시고. 밀리나 아마 칠 수 있나 밀리도?
3, 2, 1.
그렇게 잘 생각해보고 두 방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중앙으로, 중앙으로.
단계 전환.
완전 중앙에 놨어요, 그냥. 그쪽에 사람이 있어서.
정도 10초 뒤에 잡을 준비하세요. 5초. 마지막 위치 잘 보시고. 저 발쪽 마지막 위치.
발쪽이라고? 이쪽 반대쪽 아니야?
발쪽이다. 아, 다이아, 다이아. 나 다이아다를 자꾸 잘못 보네. 끌고 와요.
아니네.
좀 나가 있어야 돼요, 이거.
저기.
도발 말고.
제가 견제 넣어놨어요.
5초 뒤. 마지막 못 받고 어디 나왔는데.
Barrage. Tears.
아, 미친. 들어와.
진짜.
그래도 밖에서 그냥 돌리는 게 낫다니까. <laughs> 밀리로 와봐야 저건.
아니, 차가 옆에 있었는데 어떻게 저기 갔지?
Barrage.
다음에 찾아볼게요.
위치 있고. 미리 나가 있어요. 나가서 당겨야 돼. 최대한 더 나가시죠.
저 해제.
그리고 우리는 수원 좀 치고 많이 찾았어요. 하면 돼.
야, 마지막 위치 어디였냐?
발쪽이었잖아. 이번에는 다이아가 아닙니다.
아, 끝났나.
다른 사람 해제 다 해줘야 됩니다. 밀리 쪽 특히 많이 해야 될 거예요. 달 쪽. 영도. 그래서 더.
영도도 되나?
네, 영도 쓰면 따라오죠. 어글 먹은다.
알겠죠?
보기실어님 힐하면 안 되고요. 지금 이중첩씩 막 있는데.
코리아로는 경기 줘요. 보기 싫어. 곧 끝나요, 낮단계.
루린만 딜.
단계 전환. Phase 2.
마지막으로 좋아.
중심 쓸까요?
잘했고.
쓸 거예요.
중심 쓰고.
핵이 폭치.
Comet.
냄새나.
이서.
이제 유성 쪽으로 살살 오세요. 이유성 써야 되나?
도발.
하나 더. 아니다, 아니다. 이유성 지우고 다음 유성이다.
이건 치고 다음 이거.
저쪽 유성으로 가요. 아, 아직 공격이 아니네.
Inferno soon.
지금 이쪽 숨을 준비. 돌진 없어요.
숨을 준비해요. 뒤로.
Inferno. 핵불길.
가요.
털린 그냥 방벽 써봐요.
1번 생존기. 1번 생존기.
Tiger Tuff.
오케이,
CN 지금 아닌데? CN 1패 나왔는데 왜 2패 나오지? 나가요.
내 거에는
도발해놨어요.
지금 위로 나와야 되는데 CN이 나와야 돼. 얼음의 성 다 지워요.
방벽.
삐삐 여기가 더 안정적이네. 피가 안 나요.
이거 써도 되는 거지?
네, 시간 좀 더 가나? 그거 지워야 돼요. 예.
도발하시고. 저쪽 새로 나온 걸로 숨을게요.
네.
Inferno soon.
아직 20초 남았어요. 돌진 맞으니까.
핵불길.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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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니네, 아니네.
빨리 가요. 대포 써줘. 2번 생존기, 2번 생존기.
지금
탱은 마지막에 나와요. 마지막 틱에.
막 그 하이브리드 클래스들은 힐해야 됩니다. 딜 안 됩니다. 그때. 이거 지워주고 둘 다 지워요. 둘 다. 이거 애드온이 안 맞네.
무조건 두 개 정도 다 나오는
위코라로 해야 돼. 둘 다 지워야 될 거예요. 둘 다.
도발했어요.
7초 뒤에 해성 하나 나오고.
저거 스펠뮤즈 쪽에서 나온 걸로 지울 거고. 지금 자리 고수하는 거 아니에요.
다이아.
아무 때나 가놔도 돼요.
그래도 다이아 쪽으로 숨어야 됩니다. 7초 뒤에 옵니다. 저거 7초 뒤에. 선생님이 준비하시고.
Inferno soon.
Comet.
3번 생명기 100% 올려놨고,
Inferno.
해골 쪽으로 와요.
High.
해골 쪽.
3번 생명기 지금 쓰시고,
저 사람 혼자 숨어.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지? 뭐 버그 있나? <laughs>
왜 피가 하나도 안 나네? 이상하게.
얼어붙은 그림자.
그러니까 2패 때 왜 피가 이렇게 안 달아?
도발하세요?
Night soon.
뭐 있나?
Comet.
우린 막 흘러버렸는데.
Phase 3.
<laughs> 다 지워요?
하도 맞죠? 한 개만
그리기만 잘 그리면 되겠다. 하도 맞네. 수원만 치면 됩니다.
그리는 게 좀 이상하긴 했는데.
Comet.
수원. 수원 잡으면 일반이에요. 일반 그려줘서. 막 딜로 수 있는 그 딜 하면 안 돼요.
Title soon.
산개예요 지금. 처음 페이지대로 산개. 슬슬 그려야 되는데.
Comet. Title.
파도 피할 수 있습니다.
파도의 힘.
이거 그려지면. 그려지면.
PN 그렸어?
못 그렸다, 못 그렸다. 이거 생존기 써요 개인 생존기.
생명기 다 써요? 나 지금 쓸 수 있는 거. 일반 생명기 아직 안 돌아왔을 거예요.
그렸다. 이제 피해, 피해. 잘했어요.
공저 정신고리
피할 수 있어요, 파도. 밀리도 피하면서.
제가 다시 소환될 것 같아요.
왜 피가 이렇게 안 다냐 근데. 자, 10초 후에 저쪽으로 숨어야 됩니다.
Comet. Barrage.
이거 보고 아직.
한 개, 우주의 포화.
아이.
에이.
다 일어나.
Inferno soon.
괜찮아, 괜찮아. 윤회하고 힐러 다 살려. 숨어야 돼 이제. 숨어야 돼. 이쪽 해골로 와요 빨리.
방병 준비 오케이야.
너무 멀다 근데 여기 지금.
전부해주고.
아, 글로 숨었어?
공저
Serpent buff.
어디로 숨은 거야?
저 반대로 가야겠는데? 반대로 가야겠는데?
아니 님들 해골로 오랬잖아. 다이아로 해골징. 네. 오고 숨어도 되거든. 약산기 계속 하고 있어. 이게 딱 안 맞아.
Comet.
뺀만 잡으면 돼.
아니, 손이 안 맞네.
이쪽 좀 지울래요? 그러고 이거. <laughs> 산개, 산개, 산개.
Barrage.
지금 산개.
한 개, 한 개.
Title soon.
오면 쏘면 돼요. 아이 산개 좀 해요. 오면 쏘면 썸만 잡으면 돼 어쨌든. 너무 많아. 이거 안 쓴다. 완전 버그다.
Comet.
<laughs>
아니, 스킬 하나도 안 쓰네.
예.
Phase 4.
아직,
뭐 완전 버그. 이제 약산기에서 잡으면 끝.
약간,
뭐야 이거. <laughs> 피가 안 달아 2패 때. 네, 엄청 출렁이는데.
Oxbow.
정말 그리는 타이밍 이상하다.
끝났는데? 뭐야 이거. <laughs>
아, 마패
힐러님들 왜 피가 안 달아요?
Barrage.
스킬을 안 쓰네. 한 개는 해요.
회풀길도 안 쓴 건 안 쓴 건데 2패 원래 피가 그래도 출렁이었거든요. 버그겠죠? <laughs> 회풀길도 안 오는데 피 자체도 안 달아나. 소일팟 잡았을 때는 피가 막 출렁이었거든요.
Barrage.
심지어 파도도 안 아팠어.
그러니까 파도도 안 오고.
파도 뺄 생각도 안 했는데.
웃긴다 좀. 어떤 중세 깔려?